나만 말할 거야.
네.
자, 봐봐. 삼과 How do animals see the world? 동물들은 어떻게 세상을 볼까? 눈으로 보겠죠? <laughs> 자, how는 어떻게지?
네.
어떻게? 그다음 제발 의문문 할 때 do 좀 잘 써봐. 이 see가 동사 원형이지. 어, 동사 원형 앞에 비동사 쓰지 말아라. 어, do나 does 쓰는 건데 여기 animal s 붙었지?
네.
이거 삼 인칭 단수게 복수게? 삼 인칭 복수잖아. 삼 인칭 단수 아닌 거죠.
복수요.
어쨌든 삼 인칭 단수일 때만 does 쓰는 거 알지?
네.
나머지는 죄다 do 쓴다.
네.
됐죠? 그래서 순서 좀 외워봐. 의문사 먼저 쓰는 거고, 그다음에 얘가 조동사거든. 이때는 뜻이 없거든. 조동사야 그냥. 그다음에 얘가 주어고, 그다음에 얘가 동사 원형이라니까? 알겠지? 요 의문문의 순서는 중요하잖아. 이번 시험범위이기도 하고. 유치한 것 같아도 니네 의외로 이런 거 틀린다. 알겠지?
네.
자, 동물들은 세상을 어떻게 볼까? 그 말이야. 자, 우리 퀴즈를 한번 풀어보고, 그리고 한번 어, 동물들의 눈을 통해서 한번 세상을 보라고 했어. 우리 동사 원형으로 출발됐지?
네.
이게 명령문이라는 거 알지?
네.
그 and 뒤에도 당연히 동사 원형이 나와야 되겠지?
네.
이게 병렬 관계인 거 알지?
네.
그래서 봐봐. 동사 원형, and 동사 원형. 됐어? 이게 반드시 병렬 관계 이루어야 돼.
네.
예? 자, take a quiz가 퀴즈를 풀어봐 이건데 fun이 붙었어. 그러니까 재미있는 퀴즈를 풀란 소리야. 알겠죠? 재미있는 퀴즈를 풀어봐. 그리고 뭐 해봐? 세상을 봐봐. 알겠지? 무엇을 통해서? 동물들의 눈을 통해서. 여기까지 문제 없지?
네.
어, 이렇게 들을 땐 쉬워 보여. 근데 통문장 볼 때 또 시험 볼 때는 이상하게 많이 써놔. 그 다음에 너네 이거 제목이 시험 문제로 나오기도 한다. 퀴즈 one. 여기에 어떤 제목이 들어가야 되는가? 실제로 니네 저번에 제목 틀린 애들 있었던 거 알지? 부제목. 기억도 안 나지?
아, 그, 그, special food.
저 그, 네, special food special.
음, 맞아, 맞아. 어, 내 말이 그 말이야, 지금. 자, 퀴즈 one 보세요. <clears throat> 자, 개들은 어떤 색을 볼 수 없을까? 이런 거야. 이때도 잘 봐, 얘들아. which 명사야. 어떤 색깔하고 명사가 먼저 나와줘야 돼, 반드시. 명사가 필요 없을 때도 있지만 명사가 필요 있을 때도 있잖아. 의문 형용사일 때는, 맞지?
네.
그래서 which color 하고 이제 조동사가 나오는 거다. 갑자기 제발 이상한 거 좀 쓰지 마. 조동사 쓰고 주어 쓰고 동사 원형 쓰고, 이게 의문문의 가장 기본적 형태잖아. 맞지? 자, which color can't a dog see? 됐죠? 자, 개라는 동물은 어떤 색깔을 볼 수 없는 걸까? 이 말이야. 자, 퀴즈야. 자, 첫 번째 빨강색, 두 번째 파란색, 세 번째 yellow색, 노란색이야. 어, 이거 이제 무음으로 놔야겠다. 그럼 개들은 어, 파란색과 노란색은 볼 수 있대. 알고 있었지?
네.
네.
음, 빨간색 못 보는 거 알았어?
네.
네.
이 글을 통해서 안 게 아니고?
아, 알았어요.
전 몰랐어요.
아, 좋아.
전 몰랐어요.
자, 개들은 볼 수 있대. 자, blue 색깔과 yellow 색깔은 볼 수 있대. 이게 상식으로도 알아도. 너네 can이 할 수 있다라는 뜻이지?
네.
그럼 뒤에 동사 원형밖에 못 나오는 거 알지?
네.
네.
자, 태희야. 이때 can을 바꿨어. 봐. 다른 표현으로 할 수 있다라는 뜻. 어?
어, 그러면 이때는 be를 쓰면 안 돼. 비동사 누굴 써야 돼? 좋았어. 자, dog에 s가 붙었으니까 비동사는 is를 쓸 수는 없습니다. are able to 동사 원형까지는 써줘, 반드시. 이때도 뒤에 동사 원형밖에 못 나와. 그러니까 C까지는 적어주란 소리야, 내 말은. 됐지? 자, 그러면 그들은 다른 색깔들은 잘 못 본대. 얘네가 파란색과 노란색은 잘 보는데 다른 색깔들은 잘 볼 수가 없대. 알겠죠?
네.
자, 그들은 그들은 누구야? 개들이지. 자, 볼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어떤 색깔을? 다른 색깔들. 잘 못 봐. 알겠지? 아예 못 보는 거 아닌데 잘 못 봐. 자, cannot이 누구랑 같겠어? be able to겠지?
네.
근데 not이 붙어야 되겠지?
네.
그러면 they하고 누굴 써야 돼?
They aren't able to.
aren't를 쓰면 되겠죠? 줄여서 aren't able to 이렇게 쓸 수 있겠어? 어, 제발 쓸 수 있어야 된다. 이런 걸 이런 유치한 걸로 틀려가지고 오지 마세요. 그다음에 other 뜻이 뭐야? 다른이야, 맞아. 너네 other 뒤에 도- 복수명사밖에 못 나온다. 그래서 컬러 s 안 붙으면 큰일 나.
네.
어, other s 꼭 붙여. 알겠지?
네.
자, 다른 색깔들은 잘 못 봐, 얘네들이. 예를 들어볼까? 그들은 빨간색을 잘 못 봐. 알겠지? 그래서 그들은 개들인 거 알지?
네.
자, for example 뜻이 뭐야?
예를
뭐 예를 들어야. 자, 그러면 같은 거가 for instance인 거 알아?
네.
오케이. 너네 이런 문제는 뭘로 나올 수 있냐면 이 for example 자리를 빈칸 처리하고 여기 어떤 접속 부사가 들어가야 되는지가 나올 수 있어. 알겠죠? 여기 for example 들어가는 거 알겠지?
네.
그리고 아니면은 이 문장 전체를 다른 데에다 띄워놓고 이 문장이 어디에 삽입되어져야 되는지 문제가 나와. 알겠죠? 자, 그럼 상식적으로 다른 색깔은 볼 수 없어?
네.
예를 들면 빨간색을 볼 수 없어 해서 빨간색을 예로 든 거야. 이문 여기에 들어가야 돼. 알겠죠?
네.
잘 파악하고 있어. 이게 쉬운 것 같지만 그렇지가 않아. 자, 그 다음 봐. 음, 좀만 줄일게. 한 번에 보려고. 예를 들면 그들은 빨간색은 잘 못 봐. 그래서 우리가 니네들 개 키우는 사람들은 개를 위하여 빨간 공을 사면 안 된대. 알겠지? 왜냐면 빨간 공 던져놓고 물어와. 그럼 얘가 못 봐, 잘. 예? 자, don't는 무슨 명령문이야? don't 동사 원형. 어, 부정명령문이야.
부정명령문.
이거 never 써도 된다. 참고로 알아둬.
네.
never. 뒤에 제발 동사 원형 쓰고요. 자, 명령문, 명령문도 시험범위인 거 알지?
네.
어. 자, 빨간 공 위하여. 네 개를 위하여니까 for를 써야 돼. 너네 by가 나오면 for를 써야 된다. for를 쓰는 동사 외워봐. make, buy, get, find.
Make I can.
영원히 기억해야 돼. 알겠지? 자, 간접 목적어가 뒤로 빠졌잖아. 그치? 그러니까 make나 buy나 get, find 나오면 for를 쓰고 나머지는 to를 쓰는 거 알지?
네.
어. 음, 그럼 이거를 얘가 몇 형식이라고 생각해? 그래, 이거 삼형식이야. 그러면 삼형식을 몇 형식으로 고칠 수 있어?
사형식.
그렇지, 고쳐봐. 밑에다가 시켜볼 테니까. 삼형식을 사형식으로 고쳐봐. 사형식 목적어 두 개 나와야 돼. 간접 목적어 앞으로 나오고 직접 목적어 뒤로 빼야 돼. 알고 있지? 음.
이렇게 고친 애들만이 맞아. 자, 나처럼 고친 애들이 맞아. 네 개에게 빨간 공을 사주면 안 된다 소리잖아.
Nice.
그럼 얘가 너의 개에게라는 간접 목적어야. 예? 에게. 에게로 끝나는 게 간접 목적어야. 그럼 무엇을 사주면 안 돼? 빨리 말해. 빨간 공을.
빨간 공을.
얘가 직접 목적어야. 너네 직접 목적어는 을, 을이나 늘로 해석되는 거 알지?
네.
어, 을로 해석해라. 이렇게도 고쳐놓을 수 있어, 니네 선생님이. 이때 느닷없이 여기다 for를 쓰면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제발 똑바로 알고 있어야 돼. 알겠지? 어. 자, 보자. 여러분의 개는 그것을 잘 볼 수가 없어요. 여기서 그것이란? 빨간 공.
공, 빨간 공.
어, red ball을 가리켜. 됐지? 슬퍼하면 안 돼. 슬퍼하지 말래. 예? Don't be sad 하지 말래. 여기다 be 하나 없애버리면 틀리는 거 알지?
네.
이때 왜 꼭 be를 써야 돼? 어, 그렇지. sad가 형용사라서 그래. 우리 형용사 앞에는 be를 꼭 써라. Don't be.
네.
어. 근데 동사 앞에 be 쓰지 말고 제발. 자, 슬퍼하지 마. 왜냐면 걔들은 그렇게 엄청난 시력을 필요가 없어. 얘네가 후각이 발달돼 있잖아. 자, 걔들은 필요가 없거든. 얘네가 don't need라는 것은 필요로 하지 않아. 예, 정말 아주 좋은 눈은, 시력이 좋은 좋은 눈이 필요가 없어, 얘네는. 이유가 뭔지 알아? Because 왜냐하면 그 개들은 가지고 있어, 그 대신에. 예? 뭘 가지고 있냐면 amazing한 아주 놀라운 후각이야. Sense of smell이라는 것은 후각을 가지고 있어. 아주 놀라운 후각이죠. 그래서 니네 시각장애자들이 뭐가 발달돼 있어? 촉각과 후각과 청각이 발달돼 있어. 그러니까 눈을 못 보니까 다른 감각들이 그쪽으로 쏠려. 그러니까 굉장히 예민하고 우리가 들리지 않는 게 그 사람들은 들리거나 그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시각장애인들은 다른 감각이 굉장히 뛰어나게 발달돼 있어, 사실은. 예? 그렇지만 아, 시각장애는 너무 힘들죠. 자, because와 because of 시험 문제 내실 거야. 니네 선생님 이거 별표 쳐놨어. 참고로 알아둬. 여기 because of를 쓸 수 있는 이유가 뭐, 없는 이유가 뭐야?
뒤에 완전한 문장이.
완전한 문장이
보경아? 왜 because of는 못 쓰고 because만 써야 돼? 뜻은 똑같은데.
뒤에 완전한 문장.
완전한 문장이라는 게 뭐가 있어? 완전한 문장인데? 어? 맞아. 아니, 목적어는 물론 필요하면 있는 거고 필요 없으면 없는 거야. 자, 접주동이야. 접속사 they가 주어다. 주어, have가 동사고. 여기서 목적어가 얘네들이야. 놀라운 후각을 가지고 있어. 얘가 목적어. 어때? 완전한 문장, 삼형식 완전한 문장 나왔지?
네.
접속사 써야 돼. 이때 얘와 바꿀 수 있는 단어를 써봐. 그럼 니네 as 골라. As도 뭐뭐이기 때문에 라는 뜻도 있고 since, 그렇지. Since도 뭐뭐이기 때문에 라는 접속사로 쓸 수 있습니다. 대신에 because of는 쓰면 안 된다. 어, 여기 써놔. because of는 X.
얘는 전치사라서 안 되는 거 알지?
네.
절대 안 돼. 이거 함정 문제 낼 수 있습니다. 니네 선생님이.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누군지 알아? Amazing이야. 실제로 니네 선생님이 이거 별표 쳐놨어. 단어에다가.
네.
자, ing. 왜 ing를 써야 되는지 말해봐. 왜 현재 분사 써야 돼? 왜 과거 분사 쓰면 안 돼? 그렇지. 능동이니까. 이 후각이 놀람을 줬지.
네.
ing 별표 쳐. 내가 이렇게 말해주기까지는 다 근거가 있고 이유가 있어. 서연이 거 프린트를 봐봐. 이게 지금 몇 과 본문이야? 삼 과.
삼과분할.
그럼 서연이 거 삼 과 있어. 일단 니네 단어를 봐봐. 니네 선생님이 여기다 별표를 쳐준 이유가 있어. 여기 별표 친 거 보여? 자, 잘 봐. 여기 보여?
네.
여기 일단 뭐에 별표를 쳐줬어? 이 번부터 봐. Because냐?
Because.
Because of냐? 그치? 별표를 쳐줬다는 것은 분명히 함정 문제로 낼 수 있다는 소리야. 알겠지? 그 다음에 amazing이냐? Amazed냐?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알겠죠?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니네 선생님이 여기를 어법상 틀린 거 찾으시오 해가지고 여기를 뭘로 고쳐놓을 수가 있냐면 여기를 amazed 이렇게 고쳐놓고 어법상 틀린 거 찾아내라고 할 수 있어. 이해되고 있어? 어, 그래서 이거는 능동이라서 ing를 써야 돼. 이해됐지? 별표 쳐놔. 알겠지? 이 구문 자체가 중요해, 지금 내가 봤을 때. 자, 그러면 첫 번째 퀴즈는 뭐였다? 첫 번째 퀴즈 제목이 뭐였어?
Which color cat the see?
Which color cat the dog see?
그렇지. 개들은 어떤 색깔을 못 보는가? 그게 제목이었어. 퀴즈 일은. 자, 퀴즈 이는 뭐야? 어떤 당근을 말이 볼 수 있을까? 그 말이잖아, 지금. 그치? 자, 이것도 which 의문 형용사야. 뒤에 명사 나온 거 보이죠? 어떤 당근에서 당근을 꾸며. 이 명사가 나왔어. 그 다음에 조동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주어가 나오고, 그 다음 동사 원형 나오고. 이게 의문문의 가장 기본적 순서입니다. 조동사, 주어, 동사 원형. 의문사는 당연히 먼저 써야 된다. 자, 그러면 말은 어떤 당근을 못 볼까? 자, A번, B번, C번 퀴즈를 내신 거야, 지금 이 양반이. 자, A번 보자. 그 말 있지, 말.
네.
Its는 말의란 뜻이야. 말의 코 바로 앞에. 이때 right는 바로란 뜻이야. 바로 앞. 예? 바로란 뜻이야. 이때 부사로 쓰인 거야. 바로 앞에 있는 당근. 그러니까 이 말 있잖아. 말 코 바로 앞에 있는 당근. 자, 두 번째는 이 이거는 누구야? 말이지. 말 머리 옆에 있는 당근. 알겠지? 이게 말 머리면은 이게 눈이 있어. 이게 코야. 근데 여, 여기 밑에다가 당근을 놨어.
코가 아니라 입 아니에요?
그 눈 옆에다 당근을 놨어. 자, 그리고 이 누구야? 말. 말 몸 아래 있는 당근. 얘가 이제 몸이 있으면 여기 아래. 알겠지?
진짜 저게 말이에요?
아무리 생각해도 아무리 생각 선생님 이거 아무리 세-
<laughs> 이거 눈이야, 눈. 이거 코, 콧구멍 두 개. 알겠지?
이거 아무리 생각해도 마- 발 달린 전등인데요.
<laughs> 선생님 제일 싫어하는 시간이 미술 시간이었어.
어.
<laughs> 너무 싫어 진짜.
저는요?
어?
저는
넌 뭐가 싫어? 영어? 나가. <laughs> 왜 싫어? 자, 봐봐. 에이비씨야, 에이비씨.
괜찮아요.
응? 에이비씨. 영어가 싫더라도 영어 선생님이 좋으면 된 거잖아.
어, 어.
<laughs> 너, 영- 너 영어 선생님 좋아하잖아.
어?
시끄러.
그거는 맞고 그거는 맞고.
<laughs> 학교 영어 선생님 좋아하잖아.
어, 아,
다른
<laughs> 자, 봐봐. Hold. 들고 있어봐. 연필 들고 있어.
수학쌤이 최고예요.
수학 선생님? 왜? 어떤 매력이 있으셔?
선생님.
왜? 이유가 뭐야?
유쾌하시.
아, 유쾌하고 재밌으시다. 왜 영어 선생님 어떠신데?
영어쌤은?
그냥 너무 너무 친절해요.
맞아요.
아, 친절하실 것 같아.
많이 친절해.
왜 친절 선생님 좋으시잖아.
근데 재미가 없잖아.
하지만 김 하지만 김서
아하, 얘들아, 지금 녹화 중인 거 알지?
어.
아오.
지금 말하고 있는 아이들은 모모 중학교 <laughs> 모모
어 뭐야?
안
어.
중학교 일 학년생들이.
돼! 백칠십 명한테!
안 돼.
<laughs> 자, 봐봐.
안 돼.
홀, hold 명령문이지?
선생님 구독자 백칠십 명.
네.
명령문. 어, 들고 있어라.
하지만 그 중에 백육십구 명은
<laughs> 어, 맞아. 나 이래봬도 백칠십 명 넘은 <laughs> 유튜버야.
어.
몇, 얼마나 되셨어요?
자, 백칠십이 명 오늘부로.
오?
어. 내가 네 명 구독할.
자, <laughs> 빨리 이백 명 채워야 될걸. 그래야 아이스크림 쏘는데.
어, 아이, 아이스크림이래.
아, 아이스크림
추 추운데 아이스크림.
그럼 뭐 쏘야 돼? <laughs> 라면? <laughs>
아.
어, 햄버거 햄버거.
자, 보자. 야,
햄버거.
햄버거 너무 비싸잖아.
구독 취소해 그냥. <laughs> 자, 연필 들고 있어라.
어.
연필 들고 있어봐.
아, 다 구독 취소해야겠다. 어쩔 수 없다.
알겠어요.
야, 여러분의 코, 코 앞에다가 들고 있어봐. 니네 보이지?
네.
응.
두 개로 보여요.
<laughs> 코 앞에 연필 들고 있어봐. 코 앞에.
아, 이름 두 개.
어, 보이지?
아, 이렇게.
안 보이면 저 비정상이지.
이렇게.
자, 보여? Can you see it?
네.
여러분 보이, 볼 수 있죠?
네.
얘들아, it가 뭘 가리켜? 이 pencil이지?
그니까.
네.
어, 바로 네 코 앞에 있는 그 pencil을 말하는 거야. 자, 그 pencil을 물론 you can, 여러분 볼 수 있죠. 당연히. 하지만 말은 볼 수 없어. 말은 코 앞에다가 놓으면 못 봐. 자, horses. 말들은 can't see. 그치? 볼 수 없어. 자, 그들의 눈이 원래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대. 말눈 봤어? 말눈?
네.
아니요.
그들의 눈은 far, 아, far, far
어마하게 생겼어요.
아파트, 아파트.
apart. 멀리 떨어져 있대. 자, 이쯤에서 말눈을 한번 볼까?
오.
봅시다.
오.
말의 눈. 말 얼굴이라고 쳐야 되나?
아닌 것 같아.
어, 그래, 그래.
어, 야, 야.
얼굴.
오.
어, 근데 잘생겼다, 잘생겼어.
그쵸, 오른쪽 아래.
야, 오른쪽 아래, 오른쪽 아래, 오른쪽 아래.
어? <laughs> 얘 봐봐. 아우, 눈이 일단 겁나 크지? 그치?
네, 네.
너인데?
눈이 커요.
어, 눈을 크다.
그 눈이 이렇게 양, 이게 이쪽을 볼 수 있대. 이 뒤쪽도 볼 수 있대. 그래서 이 옆쪽도 볼 수 있대.
오, 아닌데,
징그러워, 징그러워.
알겠지?
오른쪽 아래.
근데 요 코가 여기 있지?
네.
우리처럼 코가 여기 달린 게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코 여기다 놓으면 얘가 못 봐.
앞, 앞에는 못 봐요.
코 앞에 놓으면. 어, 코 앞에 놓으면 못 본대.
옆에하고 뒤요.
어, 옆에 하고 뒤를 볼 수 있대.
그 앞에서
앞에는 멀리 볼 수 있대.
선생님은요?
멀리.
이렇게만, 이렇게만 말처럼 가는.
알겠지? 멀리.
<laughs>
<laughs> 아니 잠시만, 저 오른쪽 아래 저
말.
알겠지?
뭔데?
네.
어,
손대죠.
말을 위로 썼다니까.
말론이 약간 양옆을 본다고. 양옆과 이렇게 뒤쪽은 볼 수 있어. 왜냐면 얘네가 이렇게 누구한테 쫓기면 그걸 봐야 되잖아. 뒤에 누가 다가오는지를 알아야 빨리 도망치잖아. 그래서 이제 이렇게 지은 거야.
그러다가 앞에 있는 나무를 박아서 끝난 거 아니야?
하나님께서 이렇게 창조해 놓으신 거야. 얘도 살라고. 보자. 어, 동률이가 어제 기특한 행동을 했어. 그걸 찾아가지고.
차별금지법.
차별금지법은 절대 안 됩니다. 진짜 큰일 납니다. 진짜 그거 통과되는 순간 우리나라 망합니다.
아니 그 동윤이가 캔게 걸린 거야.
저 똑같이 똑같이 써놨다니까 누가?
그 개소리를 그 개소리를 믿으란 말입니까?
아니 누가 그렇게 똑같이 써놨어. 아니 내, 그리고 그리고 내가 안 써놨어 그거.
차별금지법이 뭐예요?
그거 내가 쓴 거 아니야.
차별금지법은 나의 성은 나의 맘대로. 그래서 지금 미국에는 성을 열두 가지로 구분하고 있대.
네.
그래서 이제 지금 그게 통과된 캘리포니아주 같은 경우는 너의 성은 뭐야? 이렇게 물어본대. 그러면 나는 she와 they요.
크레파스.
뭐 나는 뭐, 넌 아무것도 아니다. 뭐 그리고 어쩌 뭐 그래서 기타 등등.
중.
그리고 심지어 어, 여섯 살 때 그러니까 뭐 뭐? 아무튼 너무 기괴한 일이 많이 벌어진대. 그리고 남자가 나 이제부터 오늘 여자야. 나의 정체성은 여자라고. 그러면서 여자 화장실 들어왔어. 근데 이제 거기서 놀란 어떤 여학생이 까르르 놀라면서 경찰에 전화했어. 그러면 경찰은 그 여학생을 잡아갑니다. 왜냐면 이 남자의 성을 무시했다고. 그런 사회가 와. 너네 그거 통과되는 순간 우리나라 완전히 망합니다. 절대로 금지시켜야 돼.
차별금지법 그 통과되면 그 동성 결혼도 가능한 거예요?
무조건이지. 그리고 그 동성연의 결혼만 뭐 통과시키면 문제가 안 되는데 그에 따른 수십만 가지가 너네들을 괴롭힐 거야. 그리고 역차별을 당하게 될 거야. 여자 목욕탕에 남자가 들어와도 됩니다. 그리고 어 여자, 그러니까 남자인데 이 여자들이 하는 복싱 있지. 복싱 선수로 국가대표로 뽑힐 때 나는 내가 여자라고 생각해. 그럼 걔를 뽑아줘야 돼. 그래서 실제로 이번 파리 올림픽에서 여자라고 주장한 어떤 남아, 그러니까 그 사람은 아마 여자로 실제로 수술을 했을 거야. 트랜스젠더로. 근데 하지만 힘은 그대로 남아 있는 거죠. 남자 힘이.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여자가 복싱에서 처음에 맞아 쓰러졌어. 그래서 그 여자가 이러다가 나 그냥 죽겠구나 해서 기권을 해버렸어. 그런 일이 이제는 비일비재합니다. 그거 통과되는 순간. 우리나라가 지금 통과가 안 된 게 있거든. 유일한 나라래. 그래서 이거 분명히 니네가 니네가 살, 나는 이제 곧 있으면 죽어. 근데 니네는 살 날이 많다고.
선생님 죽지 마세요.
아, 나는 이제 한 이십 년 살면, 한 삼십 년 살면 죽어.
제가 불로초 구해다 드릴게요.
네, 앞으로 이백 년은 더 사세요.
아, 선생님 오래 살고 싶지 않습니다. 어차피 난 죽어서 천국 갈 거니까 그냥 이 세상 미련 없습니다.
어, 어, 일 년만 더 사세요.
그냥 하나님께서 살, 살아라. 살, 뭐? 일 년만? <laughs>
그건 좀
자, 봅시다. <laughs> 거의 우리 아들 수준인데.
녹화 중 아니지?
<laughs> 어, 어, 막, 원이라 건너뛰어.
<laughs> 다 말하지 다음에.
아, 말하지.
<laughs> 그들의 눈이 멀리 떨어져 있어.
어디 어디랑 건너쳐도 돼.
그리고 이 말, 잠깐만 이제 스탑할 때 멈춰야죠. 이 말들은 눈을 가지고 있는데 그들의 머리에 옆쪽에 가지고 있어. 측면에. 이 사이드가 측면이겠죠? 그래서 그 말들이 볼 수가 없는 거야. 사물을. things는 이때 사물이야.
네.
자, right은 바로란 뜻이야. 바로 바로 너 할 때 그 바로. 자, 그들의 코 바로 앞에 있는 건 못 봐. 바로 앞에 있는 거. 멀리 있는 건 보는데 바로 앞에 있는 건. 하지만 이 말, 말들은 거의 볼 수 있대. 이 뒤쪽은 볼 수 있대. 또 거의 뒤쪽은. Behind their head. 그들의 머리 뒤쪽은 볼 수 있대. 왜냐면 내가 말했잖아. 눈이 이 뒤를 또 볼 수 있게끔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왜냐면 이제 얘네가 초식, 그러니까 육식 동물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얘네를 잡아먹는 그 포식자들 있잖아. 그러니까 이제 그 포식자를 피해서 달아나야 된단 말이야. 뒤에 살금살금 오는. 그래서 그들은 쉽게 빨리 도망칠 수 있어. 그래서 easily야. easy 아니고요. 부사를 써야 돼. 왜냐면 동사를 꾸몄으니까. run away는 도망치다지. 그래서 쉽게 도망칠 수가 이게 누구로부터? from은 누구누구로부터지. 그들의 enemies, 적들로부터. 이제 적은 뭐야? 사자나 호랑이나 이런 적들 말하는 거야. 됐죠? 그래서 그들은 음, 그다음에 이번엔 토끼 나옵니다.
네.
자, 토끼가 독수리로부터 과연 어떤 토끼가 가장 안전할까? 자, 우리가 which 명사 명심하세요. 명사가 나왔기 때문에 얘는 의문 형용사라고 해. 명사 꾸미는 게 원래 형용사야. 그치? 의문 형용사야. 얘는 비동사를 써야 돼, 얘들아. 왜 비동사를 써야 되냐면 safe 때문에 그래. safe가 동사니 형용사니? 형용사잖아. 우리 형용사 앞에 비동사 필요해. 알겠지? 그리고 is 써야 돼. 토끼가 한 마리밖에 없잖아. 그치? 그래서 is 써야 돼. 비동사야. 이때는 비동사에 제발 do나 does나 did나 이런 거 쓰면 안 된다. 비동사 써야 된다. safe가 형용사라서 그렇다. 자, 그러면 독수리로부터, 원래 독수리가 토끼를 잡아먹거든. 이 독수리로부터 어떤 토끼가 가장 안전할 수 있을까요? 자, 퀴즈야. 자, A, B, C 나왔습니다. 일단은 삼백 킬로미터, 아, 삼백 미터 떨어진 곳에 있는 토끼래. 그 다음에 삼 킬로미터 떨어진 토끼래. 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토끼래.
무조건 멀리 떨어져야.
알겠죠? 그러니까 일단 멀리 떨어져 있어야 되지 않을까? 어, 삼백 미터나 삼
아니,
독수리도 가운데를 보지
킬로미터는
아니 찍을 필요도 없는데 이거는 그냥
못하게 생겼는데 삼백 미터가
어, 자, 얘들아, 이것을 한번 상상해 보거라.
잡아버려.
그래서 이거 명령문이야. 왜냐면 동사 원형으로 출발했잖아. 명령문은 항상 주어를 생략합니다. 예? 항상 동사 원형으로 출발되는 게 명령문이야. 자, 이것을 한번 상상해봐. 여러분이 십 층에 있어요. 자, 우리가 있다란 뜻이야. 이때 아는 이다가 아니라 있다야. 왜냐면 뒤에 장소가 나왔잖아. 시작, 장소. 자, floor는 바닥이잖아. 우리 발을 딛고 일어설 수 있는 바닥이니까 on을 쓴 거야. On the tenth floor. 자, 우리가 니, 여러분이 십 층 건물, 십 층에 있다고 생각해봐. 자, 너네가 그 거리에 있는 개미가 안 보여. 우리가 이렇게 걸어 다닐 땐 보일 수 있는데 십 층 밑에서는 안 보여. 맞지?
네.
그래서 can you see? 볼 수 있을까 과연? 개미를? 거리에 있는 개미. 우리 거리는 항상 on을 쓴다 원래. On the street. 그다음 on the floor. 알겠죠?
물론 볼 수 없어. Of course not. 하지만 독수리들은 볼 수 있대. 얘네들은 십 층에서 밑에 있는 개미가 보인대. 알겠죠? Eagles는 볼 수 있어. Can. 그들은, 여기서 그들은 eagles를 말하겠지? 그 독수리들은 정말 위대한 사냥꾼들이거든. Great hunters야. 뭐 때문에? Because 매우 중요해. 알고 있지? 매우 중요하다고.
어, 아까 전에 나온 because로 바꿔놨어.
여기를 뭘로 바꿔놓을 수 있겠니? 그렇지. Because로 바꿔놓고 함정 문제를 내실 거란 말이야. 뻔하잖아. 자, 그들의 아주 멋진 눈 때문이야. 아주 눈이 좋은가 봐, 독수리가. 그치? 자, because 매우 중요하다. 분명히 말했어.
네.
자, 뒤에 봐봐. 명사구가 나왔어. 주어 동사 없다고. 접주동 아니잖아, 지금. 그들의 멋진 눈. 이걸 명사구라고 해. 명사는 누군데? 얘가 명사야, 지금. 눈이 명사라고. 근데 명사가 혼자 나왔어? 뒤- 앞에 형용사를 데리고 나왔어?
형용사를 데리고 나왔어.
그러면 명사 식구지. 그래서 명사 구인 거야.
네.
알겠지? Because 없어라. 절대 because 쓰지 마.
네.
대신에 because of 대신에 쓸 수 있는 전치사 같은 거 말해봐.
Owing to.
Plenty of라고?
Owing to.
맙소사.
Owing to. Due to.
Plenty of 는 많은이란 뜻이야. Many나 much와 바꿀 수 있는 거야.
Due to. Owing to.
Owing to죠.
Due to. Owing to.
얘네가 너무 잡다하게 들어가서 막 헷갈리네. 큰일 났네. 어, 하나 더 있지만 안 알려줄게. 쟤 때문에 헷갈릴까봐. 뭐뭐 때문에야. 얘네 다 전치사인 거 알아? 어, 전치사들이야, 얘네. Because랑은 절대 바꿀 수 없어. Because of랑 바꿔야 돼. 알겠죠? 따봐 because of, owing to, due to.
Because of. Owing to the to.
어, 좀 외우세요. Due to는 잘 나와, 실제로 독해에서도 owing to도 그렇고. 됐죠?
네.
음. 그다음 보자. 그들은, 여기서 그들은 독수리들이지. 자, 독수리들은 볼 수 있대. 토끼를. Up to 꼭 외워둬. 뭐뭐까지. three point two kilometers away라는 것은 삼 점 이 킬로미터 떨어진 도, 토끼도 볼 수 있대.
네.
그러니까 일단 삼 점 이 킬로미터만 벗어나면 되겠다. 그지? 한참 한 사 킬로미터 정도면 안 보인다는 거야. 근데 토끼가 이걸 어떻게 알아? 계산할 수가 없잖아. 그지? 그냥 뭐 잡아 먹히는 거지. 사 킬로미터다, 삼 킬로미터다. 와, 삼 킬로미터면 진짜 겁나 많이 보는 거다. 넓게. 그지? Isn't it amazing? 놀랍지 않니? 이 말이야. 야, 부정 의문 뭐냐? Isn't잖아. Isn't. 설마 여기 doesn't 쓸 사람 없지?
에이.
어, 얘 형용사다. 너네 현재 분사 형용사야. 형용사 앞에는 be동사 필요한 거 알지? 그러니까 느닷없이 제발 좀 doesn't 좀 쓰지 말고. 얘 웃을 일이 아니야. 얘 실제로 doesn't 쓰는 애들 있다니까? 형용사 앞에 be동사 필요하고 얘 부정이라서 isn't가 된 거야. 이거 왜 중요할 것 같냐? ing 때문에. 그지? Amazed 쓰지 말라고. 놀람을 주는 거잖아, 지금 독수리가 우리한테. 능동이라고, 능동. 능동. 능동일 때는 현재 분사 써야지. 수동일 때 ed 쓰고. 됐어?
네.
또한 독수리들은 가지고 있어. 정말 큰 눈을 가지고 있어. 정말 큰 눈. 어? 그럼 독수리 한번 볼까? 독수리 눈을 좀 보자고.
오, 아, 독수리 잘생겼다.
보여줘야 머릿속에 확 남지.
오, 송혜윤이다. 독수리 유형재.
독수리 얼굴. 이미지, 이미지 클릭.
틀렸는데?
아, 독수리 어딨어?
왼쪽 위에 저 걸어다니는
좀 큰 거, 눈이 큰 거 봐. 눈이 큰 거, 눈이 큰 거.
여기가 대머리 독수리.
눈이 큰 게 없어. 얘 눈이 크냐? 눈이 커 보이지 않는데?
저게 뭔데 저거?
<laughs> 눈이, 누가 눈이 커?
어, 어, 저거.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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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눈, <laughs> 얘가 눈이 제일 크네.
어? 어, 이거 저 뭐야 이거?
알겠지? 봐봐, 눈이 얼굴이 절반이야. 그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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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얘, 얘, 얘를, 얘를 그린 거네. 그치? 어, 이렇게, 이렇게. 독수리가 눈,
절반은 아니다.
그 절반 아닌 것
<laughs>
저것이 절반.
같은데.
어, 거의 절반이야.
저게 절반?
거의 절반. 맞아.
아니, 독수리 옆에다가 눈 크게 추가해보세요.
<laughs> 그래서 얘들아, 독수리는 정말 눈이 커. 그래서 그들의 눈은 차지해. 이 make up이 뭐야? Make up.
차지하다.
차지하다. 차지. 따봐, make up.
Make up.
메이크업.
너네 make up이 화장한다라는 뜻도 있는 거 알지? 그럼 뜻이 다른 걸 골라라.
네.
뭐 그럴 수 있어. 조심해야 돼. 그냥 화장한다.
네.
Make up. 같은 거 니네 선생님이 써줬던데? 니네 선생님이 써줬어. 뭐라고 써줬게?
아,
Occupy. 자, 다시 이쯤에서 서연이 거 보여줘?
네.
잘 봐. 난 다 모든 걸 기억하고 있어. 써있지? 써줬어? 안 써줬어?
아, occupation.
사용
써줬지? 이거 니네 학교 니네 선생님 써준 거 알지?
네.
네.
자, make up 차지하다지? 같은 거 뭐라고?
네.
Occupy.
Occupy.
이거의 명사는 뭐야?
Occupation.
Occupation. 차지. 알겠죠? 알겠지? 어, 같은 거 꼭 알아둬. Occupy. 그 다음에 서연아, 그거 필기 다 하면 선생님한테 카톡으로 좀 보내줘. 이제 나중에 선물 사줄게.
어.
근데 저도
어, 선물은 니네가 돈 걷어서 서연이 사줘야 돼. 왜냐면 이거 날 위한 게 아니라 니들 위한 거거든. 자, 보자. 그러나 내가 쏠게. 난 착하니까.
와.
<laughs> 아니, 니들한테 쏜다는 게 아니라 소연이한테 쏜다는 거야. 아, 이러면 곤란해.
야호.
<laughs> 자, 차지하다. 됐죠? 오십 퍼센트. 야, 니네 또 조심해야 된다.
아무리 봐도 반.
이거 내용 문제 어떻게 나오는 줄 아냐?
삼십 퍼센트.
여기를 body로 써놔.
뭐?
바디 바디 바디.
Body로 써놔. 독수리 몸의 오십 퍼센트.
이등신이다.
<laughs> 독수리 몸의 오십 퍼센트.
그 날개 날개하고 발도 달아주세요.
야.
힘들어.
<laughs> 저 슈렉인데 슈렉 그냥.
김여자다.
알겠지? 아니, 여기서 내 그림을 기억하지 말고 내용을 기억해봐.
김여자.
이걸 body로 착각하면 안 돼. 알겠죠? 어, 이 머리야, 머리. 예? 머리의 그 오십 퍼센트가 눈이야. 몸의 오십 퍼센트가 아니라니까? 알겠죠?
아니, 아무리 생각해도 이 십 퍼센트도 차지 않았는 것 같아.
그니까 오십 퍼센트까지는 아무리 봐도 아닌데 이거 좀 너무 에반데?
과장했어 너무.
<laughs> 과장했는데 이거? 아, 오십 퍼센트,
에반게리온.
뭐죠?
오십 퍼센트짜리 한번 찾아보자. 아, 알겠어, 알겠어. 얘네 얼굴이 생각보다 작아. 이거가 얼굴이야. 니네는 이게 얼굴이라고 생각했지?
네.
얼굴은 이거고 얘는 목이야, 목.
어?
그리고 여기는 머리카락이야.
뭐야 이 자식.
<laughs>
머리카락에서
뭐?
뭐야 이 자식.
얼굴에, 얼굴에 오십,
어, 잠시만. 아래 뭐 너무 어, 어벙하게 생겼는데?
얼굴에 오십 퍼센트 맞습니다.
저기 저기 오른 오른쪽
알겠죠?
어, 좀비들 가요.
위에 오른쪽 위에.
맞습니다. 여기?
어, 나 닮았, 아니, 너 닮았는데?
어디?
얘들아, 얼굴을 니네가 전체를 생각하지 말고 얼굴은 이게 얼굴이야.
어,
예?
좀비 아니구나.
대윤이다.
이게 얼굴이야. 이게, 이게 눈 오십 퍼센트 맞아.
오, 대윤이다.
알겠지? <laughs> 됐죠?
어.
자, 어려운 거 없죠?
독수리 욕하지 마.